안녕하십니까. 포디에스아이 김다빈입니다. 오늘은 그룹과 Select and Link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으로는 그룹에 대해서 알려드릴 건데요. 맨 위쪽 상단에 보시면 네 번째 그룹이 있고요. 그룹을 설명드리기 전에 모델링을 한 3개 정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박스를 하나 만드시고요. 구도 하나 만드시고 주전자를 하나 만들어 주겠습니다. 이렇게 3개를 만들었는데요. 그룹이 어떤 거냐면 모델링이 지금 왼쪽에 보시면 총 3개가 있는 걸 확인하실 수 있는데 3개의 모델링을 1개의 모델링으로 합쳐주는 것입니다. 합치고 싶은 모델링을 전부 클릭해 주시고요. 이 상태에서 이제 그룹 쪽에 들어가셔서 그룹을 누르시게 되면 group name을 정하는 게 뜹니다. 저는 기본으로 되어 있는 그룹 1로 지정하도록 하겠습니다. OK를 눌러주시면 지금 왼쪽에 보셨을 때 그룹 1에 3개의 모델링이 들어가 있는 걸 확인하실 수 있고요. 클릭할 때도 3개가 동시에 클릭되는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움직일 때도 3개가 동시에 움직이고요. Rotate도 마찬가지로 3개가 동시에 움직이게 됩니다. 그리고 그룹이 되어 있는 상태에서 이제 그 안에 있는 모델링 3가지 중에 한 가지만 수정을 하고 싶으실 때는 그룹을 눌러주시면 세 번째 오픈이라고 있습니다. 이제 오픈을 눌러주시면 이 그룹 안에가 열린 건데요. 열리게 되면 하나하나 따로따로 클릭을 할 수 있고 자, 따로따로 수정도 할 수 있습니다. 모든 수정이 끝나셨다면 다시 그룹에 들어가셔서 close를 해주시면 되고요. 다음에 이제 그룹을 만들어 놓은 거를 파기하고 싶으시다면 두 번째에 ungroup이라고 있습니다. Ungroup을 눌러주시면 그룹이 파괴된 걸 확인하실 수 있고요. 왼쪽 창에서도 그룹이 없어진 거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룹은 여기까지 설명하고 이제 Select and Link를 알려드릴 건데요. Select and Link는 거의 애니메이션을 사용하실 때 주로 쓰이는 거고요. 아이콘은 상단에 세 번째 Select and Link라고 있습니다. Select and Link는 선택 및 연결인데요. Select and Link를 설명하기 앞서서 일단 아이콘처럼 체인을 하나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2D 쪽으로 들어가셔서요. 네모난 상자를 하나 만들어 주시고요. 그리고 설정으로 들어가셔서 Spline 쪽으로 들어가신 다음에 4개의 점을 찝어주시고 fillet을 이용해서 동그랗게 끝에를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렌더링으로 들어가셔서 렌더링된 상황이 볼 수 있도록 두 번째 거를 체크해 주시고요. 두께를 100 정도로 늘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완성이 되셨으면 첫 번째 체인의 링이 완성된 건데요. 완성된 거를 클릭해 주시고 Shift를 누른 상태에서 옆으로 옮겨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Rotate를 이용해서 90도로 한번 돌려주시고요. 그리고 이거를 두 개를 Shift를 이용해서 옆으로 한 4개 정도 복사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러면 지금 체인이 완성됐는데요. 체인이 이제 움직일 때 동시에 다 모든 체인이 움직이게끔 할 때 주로 쓰이는 게 Select and Link인데요. Select and Link를 클릭해 주시고 차례차례 하나씩 다 연결해 주시면 됩니다. 끝에 거를 클릭해 주시고 마우스 왼쪽 버튼으로 클릭한 채로 옆으로 쭉 당겨 주시면 점선이 뜬 걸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이 점선의 이 노란색 띠가 뜨는 옆에 거에다가 연결해 주시고 옆에 거를 또 왼쪽에 연결해 주시고 이렇게 모두 연결을 해주시면 지금 왼쪽에 보시면 삼각형을 다 열면 이렇게 차례차례 계단식으로 연결된 걸 확인하실 수 있고요. 잘 연결됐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제가 체인을 한번 흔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IK 쪽으로 들어가셔서 첫 번째 있는 거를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마지막 끄트머리를 눌러주시고 이동을 이용해서 흔들어 주시면 체인이 실제로 움직이는 것처럼 똑같이 같이 따라서 움직이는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Select and Link는 이럴 때 사용하고요. 그 옆에 보시면 Unlink Selection이라고 있는데요. Unlink Selection은 Select and Link의 반대로 Select and Link를 걸어 놓은 것을 풀어주는 역할을 합니다. 이렇게 묶여 있을 시에 지금 계단식으로 다 묶여 있는 걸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이거를 이렇게 누르면 자동으로 풀어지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눌러서 풀어주시면 되고요. 오늘은 그룹하고 Select and Link에 대해서 설명해 드렸습니다. 오늘의 강의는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